아, 이곳은 그 영종도의 선녀바위 유원지입니다. 선녀바위 유원지. 아, 제가 참 좋아하는 곳인데요. 아, 이 영종도에는 뭐 을왕리라든지 이렇게 유명한 그 해수욕장은 많지만 이 선녀바위 해수욕장이 자그마하면서도 아담하면서도 여러 가지 또 사연이 있는 그런 그 선녀바위 해수욕장입니다. 아, 기암들이 매력적인 곳이고요. 또 바다가 탁 트이고 어, 다른 해수욕장보다도 차분하고 조용한 분위기입니다. 뭐 을왕리라든지 왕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는데 뭐 선녀바위 또 전설 내려오고요. 하여튼 이게 눈이 내리고 좀 녹, 녹고 있는 그 해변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아, 너무 좋고요. 음, 너무 좋고, 아, 그 여름에 그 여름에 왔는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아, 뭐 종종 음, 시간이 되면 찾아오는 곳인데요. 아, 하여튼 지금 많이 좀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또 사진도 이렇게 찍고 계신 분도 계시고, 어, 아주 이 갈매기들이 또 이렇게 파도 소리 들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, 음, 됐습니다. 이게 지금 많이 잠겼네요. 이제 물이, 물이 잔이 잠겨가지고 들어올 때가 돼가지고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. 하여튼 이 아름다운 그 을왕 해수욕장입니다. 아, 뭐, 아, 한번 쭉 한번 보시죠. 한번 을왕 해수욕장입니다. 시간 되시면, 아, 삼백육 번을 타고 오면 인천이라든지 삼백육 번을 타고 오면은 을왕 여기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바로 옵니다. 어우, 이렇게. 야, 뭐 그냥 네, 말이 필요 없네요. 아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예, 아, 이 갈매기들. 어. 음, 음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<laughs> 이 갈매기들은 우리한테 뭘 얘기하고 있는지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예, 너무 멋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시점부터 이 바다가 좋아지더라고요. 파도가 좋아지고 파도 소리가 좋아지고 어떤 때는 파도 소리가 시처럼 들리는 들, 들려서 예, 하여튼 이게 뭐냐면은 바다 쪽에서 많이 그 근무를 했던 것 같아요. 바다 쪽에서 많이 살아서 그런 건지 안에 바다에 오면은 뭐 고향에 온 것 같은, 예, 왠지 모르게 좀 이 또 바다를 보면서 큰 마음도 갈 수 있어요. 이게 얼마나 넓고 넓습니까? 네, 모든 강들의 어머니죠. 어머니. 그 모든 강들의 어머니가 이 바, 바다인데, 이 바다면 넓은 그 기상도 느낄 수도 있고요. 아, 오늘 진짜 제가 잘 온 것 같습니다.